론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30분 정도가 지나도 촉촉하고 보습력이 뛰어난 그런 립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보통 립밤 같은 거 만들 때 바세린, 공병, 숟가락, 틴트 그렇게 준비하잖아요. 근데 여기 딱 한 가지 쉽게 구할 수 있는 요 순한 크림입니다. 이렇게만 있으면 완전 좋은 그런 립밤을 만드실 수 있어요. 먼저 이제 이렇게 준비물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전 섞을 거 준비했어요. 공병이 되게 작아서 한 100원? 500원 정도만 한 칸이라서 이거 준비했고요. 먼저 바세린 저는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진짜 이거는 거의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대용량인 것 같아요. 꽤. 그래도 꽤 많이 썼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린핑거 베이비크림이고요. 이거는 토니모인가? 토니모리 립통계 립틴트 올나잇 레드 컬러고요. 아무튼 너무 진해서 잘 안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유플레 숟가락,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공병 아무거나 이렇게 있고요. 먼저 틴트 적당량. 제가 이거를 한번 만들었었는데 원래는 제 학교에서 립밤으로 학교에 안 가져간 거예요. 입술이 탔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핸드크림을 사용했는데 좀 그냥 촉촉하게만 해서 그거를 립밤에 넣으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진짜 해봤어요. 근데 꽤 괜찮더라고요. 잘 안 되네요. 아무튼 적당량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많이 하면은 색깔이 너무 진해서. 다음은 바세린을 넣어줍니다.
전 있기 때문에 조금만 만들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준비하셔서 조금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. 전 거의 한 4대1, 3대1, 3대1인 것 같아요. 저는 4대1인 것 같기도 하면서 이 정도 넣었고요. 이제 이 세 가지를 다 섞어주시면 돼요. 그냥 립밤 만드는 재료에 로션만 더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좀 더 그냥 틴트만 넣으면은 바세린이랑 좀 더 뭐랄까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로션 넣으니까 좀 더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. 나머지 숟가락, 다른 숟가락 하나로 이렇게 해줄게요. 위에 안 섞인 게 있어서. 아우 짜증나. 응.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 좀 이 정도 추가했습니다. 로션. 그리고 핸드크림 같은 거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약간 아기 크림이나 좀 순한 걸로 냄새도 없고 그런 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 섞어주셨다면 이렇게 손가락에 떼주세요. 드라이기를 준비하셔서 녹여줍니다. 저는 한 이 정도 지금 녹았고요. 강한 걸로 하니까 몇 분만에 녹는데 근데 강한 거 하시려면 저처럼 이런 큰 통에 하셔야지 아니면 날리거든요. 종이컵 같은 데 해도 돼요. 네, 전 이렇게 다 녹였고요. 이렇게 하셨으면 아까 준비하셨던 공병에 덜어주시면 됩니다.
오잉, 엉, 반응 속도밖에 없었나? 박박 긁어서 담아주세요. 네, 다 덜어주셨으면은 뚜껑을 닫고 바닥에 쳐줍니다. 기포를 없애는 것도 있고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어요. 네, 냉장고에 넣어줍니다. 아직 다 안 굳어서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아직 다 안 굳은 채로 이거 설명해드리는데, 보통 립밤 같으면 30분 정도 있으면 저는 좀 약간 뭐랄까 흡수되면서 너무 느낌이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고 약간 좀 느낌도 꽤 괜찮아서 저는 이거 저는 제 수제 립밤 선호합니다. 그러면 유용하게 좋게 생각해서 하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